아, 유튜브 각오로 뭔가 뽑을 만한 거 없을까? 님들 뭐 없나요? 저번에 유기했던 외모지상주의 이거나 쓰셈. 내가 외모지상주의 얘기를 했어? 근데 외주주 뭐 얘기할 거 있냐? 이런 거 보면서 이제 와, 막 이거 말고 뭐 얘기할 거 있습니까? 그 외모지상주의가 아니라 진짜 외모지상주의. 아, 이 인간의 외모 뭐 얘기했지? 나 기억 안 나. 잠깐만. 아, 근데 뭐 외모 얘기해봤자 여기 어차피 그냥 다 주령 아닙니까? 야, 우리 다 이거잖아. 다 여기 선에서 그거 아닙니까? 진짜 막말로 김용찬 방송 정모하면은 백귀야행 아님? 시부야사변, 뭐 서울사변 바로 주술고전에서 이제 <laughs> 내 별명이 다고님. 나둔데 다곤이 2명? 다곤 팬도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요? 다곤 몸 좆대는데 이 몸 좋아할 거였으면은 다른 애 좋아했지. 얼굴 씨 그냥 문어 대가리 새끼를 왜 좋아해요? 김용찬 이 새끼는 토우지 닮았으면서 자기 다곤 이지랄로 생겼다고 하는 거 개빡치네. 너 뭐 내 얼굴 봤어? 내가 닮았다는데 네가 뭔데 지랄이야. 그래서 봤지. 많이 공개했으니까. 아니 잼민이들 아까부터 씨발 뭐 캠 켜주세요 얼공 야이 씨 아우 씨 아우 그냥 나대지 마 얘들아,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하니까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은근슬쩍 보여주네. 야, 사진 디지털 풍화돼가지고 개깨지네. 이거 아니, 처음 봤을 때 이러지 않았는데 사진이. 그래서 좀 지금 그냥 뭐 포기했어요. 쉰채로 살다가 이제 리세마라 되겠지. 누구야? 켈리 칼리 데이비슨. 나도 목소리 이 사람처럼 되겠지.
넌 둘에 쏴라. 난 셋에 쏘겠다.
넌 둘에 쏴라. 난 셋에 쏘겠다. 다스베이더 된다고? 아니 진짜 막말로 김용찬보다 다스베이더 팬이 더 많잖아. 오히려 좋을지도? 어딜 비벼. 저거는 내 마음에 좀 상처를 준달까. 흠야링. <laughs> 2대 김용찬을 만들든 아니면 진짜 뭐 어떻게 하든. 아니 풀다이버가 있었어야 되는데 진짜. 돈 모아서 사이버고 수술 시켜야 되나? 돈 모아서 내 컴퓨터 하나 좀 사줘. 내 목보다 이 새끼가 더 아파해. 내 목은 일주일 쉬면 앵간치 돌아오지만 이 새끼는 일주일 쉬어도 안 돌아온다고. 이 새끼 나 좀 바꿔주세요. 컴은 뒤지면 새로 사면 된다고? 야, 나도 난 그지. 난 내가 없지. 도 아니고 용찬 2K를 만들 순 없으니까. 그지. 서울 제일 큰 병원도 자연사한 노인은 못 살리지. 야, 이거는 너무 좀 사이코 아니냐? 이건 진짜 사이버 사이코인데 그냥? 죽기 직전 노인한테 갑자기 찬물 확 뿌리면 다시 게임? 이지랄하고 있네. 미친 새끼 아니냐 이거? 아니 존나 궁금하잖아. 아니 이걸 궁금해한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사이코 아닌가? 일반인 사람 사고 회로에서 저게 정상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생각인가? 약 안 맞았냐? 데이비드 봐라. 주사 막 꽂아가지고 됐잖아. 너도 가서 약 좀 받아. 이 새끼는 또 뭐야? 사이버펑크 하니까 리퍼닥이 VR로 치던 거 생각나서 존나 웃기네. 어? 그게 웃긴 거였어? 근데 저는 별로 웃기지 않다고 생각해요. 한 번쯤 해볼 수도 있지 않남? 님, 아이 뭐 아니 VR 예, 근데 저 때는 또 이제 약간 이런 거 핸드폰 넣어서 하는 이런 VR 있거든요. 그냥 그렇다고요. <laughs> 그냥 그렇다고. 초등학생 땐가 중학생 땐가 예, 뭐 거기 언저리 사이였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엔 일단.